제백이십일 회차 전산회계 일 급 실기 사 번입니다. 일반전표 입력 및 메인매수전표 입력 메뉴에 입력된 내용 중 다음과 같은 오류가 발견됩니다. 입력된 내용을 확인하여 정정하시오 입니다. 자, 칠월 이십오일자 거 한번 봅시다. 세금과 공과금 판관비로 회계 처리한 금액은 이천이십오 년도 일기 확정신고 기간에 대한 부가가치세를 보통예금으로 출금하여 납부한 것으로 밝혀졌다. 단 회사는 유월 삼십일에 부가가치세와 관련한 회계 처리를 적법하게 수행하였다. 자, 이 문제는 부가가치세 납부에 대한 문제예요. 그래서 본래는 일기 확정을 유월 삼십일에 그 부가가치세를 정리하는 분개를 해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납부하는 경우에는 대변에 미지급금으로 이렇게 처리하고요. 만약에 이제 환급이 나왔을 때는 차변에 미수금으로 해서 회계 처리를 해요. 이렇게요. 근데 어 그래서 이제 납부일이 언제냐면은 다음 달 이십오일까지, 칠월 이십오일까지잖아요. 그래서 칠월 이십오일까지를, 아, 미지급 세금이지. 그래서 이거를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은 내가 납부를 해야 되니까 대변에 있던 미지급 세금은 차변으로 없어집니다. 근데 이게 흔히 하는 실수가 미지급 세금인데 세금과 공과금으로 처리하는 경우가 진짜로 많아요. 이거 실수 엄청나게 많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무에서 이러한 부분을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미지급 세금이 계속 남게 되면서 세금을 납부하지 않았는가? 라고 오해를 삼기 때문에 미지급 세금의 대변에 있다면은 그 관련돼 있는 부분을 차변으로 옮겨 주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서 수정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근데 만약에 환급받았다 라고 하면은 받았으니까 미수금은 대변으로 처리를 하고 이렇게 없어지는 과정으로 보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를 외우려고 하니까, 그러니까 기계적으로 외우려고 하니까 이게 흐름이 잘 연계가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러한 흐름과 과정에 대해서 이해를 하신다면은 아마 충분히 다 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일반전표 입력에 한번 볼까요? 자, 클릭합니다. 자, 일단 유월 말 거 한번 볼게요. 유월 말 거가 미지급 세금 대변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확인했으면은 칠월 이십오일자가 세금과 공과금 되어 있는 부분을 미지급 세금 이렇게 해서 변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확실한 흐름과 그 과정을 아시면은 다 하실 수 있는 내용이에요. 자, 문제 사 다시 이 번입니다. 본사 관리부서 일용직 인건비 오만 원 현금 지급한 것을 제조부서의 생산직 인건비로 착각, 일반전표에 입력하였다. 수정 입력하시오 입니다. 뭐 일반전표에 입력하는 거 맞아요. 메인 매수전표 유도를 하는 게 아니고 인건비는 일반전표에 넣는 게 맞고요. 그렇기 때문에 관리부서의 일용직 인건비로 오만 원 현금 지급했잖아요. 그래서 차변에 작급을 넣을 때 그러니까 오백 번대에 해당하는 작급은 제조이고요. 팔백 번대에 해당하는 이 작급은 판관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떤 걸 수정할 거냐면은 일용직 인건비로 오만 원 지급한 것은 제조부서의 생산직 인건비로 착각을 했다는 거잖아요. 본래는 이걸로 처리할 때 부분을 팔백 번대를 오백 번대를 넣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착각을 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백 번대에서 팔백 번대로 계정 과목을 수정 입력해주면 끝나는 내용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전표 입력에 자 클릭합니다. 날짜는 팔월 일일이고요. 그래서 오백칠 번 작급을 에프 이 번 누르고 그럼 팔백 번대 작급이 있어요. 팔백오 번. 이렇게 해서 변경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백이십일 회차 전산회계 일 급 실기 사 번입니다. 일반전표 입력 및 메인 매수전표 입력 메뉴에 입력된 내용 중 다음과 같은 오류가 발견됩니다. 입력된 내용을 확인하여 정정하시오 입니다. 자, 칠월 이십오일자 거 한번 봅시다. 세금과 공과금 판관비로 회계 처리한 금액은 이천이십오 년도 일기 확정신고 기간에 대한 부가가치세를 보통예금으로 출금하여 납부한 것으로 밝혀졌다. 단 회사는 유월 삼십일에 부가가치세와 관련한 회계 처리를 적법하게 수행하였다. 자, 이 문제는 부가가치세 납부에 대한 문제예요. 그래서 본래는 일기 확정을 유월 삼십일에 그 부가가치세를 정리하는 분개를 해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납부하는 경우에는 대변에 미지급금으로 이렇게 처리하고요. 만약에 이제 환급이 나왔을 때는 차변에 미수금으로 해서 회계 처리를 해요. 이렇게요. 근데 어 그래서 이제 납부일이 언제냐면은 다음 달 이십오일까지, 칠월 이십오일까지잖아요. 그래서 칠월 이십오일까지를, 아, 미지급 세금이지. 그래서 이거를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은 내가 납부를 해야 되니까 대변에 있던 미지급 세금은 차변으로 없어집니다. 근데 이게 흔히 하는 실수가 미지급 세금인데 세금과 공과금으로 처리하는 경우가 진짜로 많아요. 이거 실수 엄청나게 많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무에서 이러한 부분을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미지급 세금이 계속 남게 되면서 세금을 납부하지 않았는가? 라고 오해를 삼기 때문에 미지급 세금의 대변에 있다면은 그 관련돼 있는 부분을 차변으로 옮겨 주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서 수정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근데 만약에 환급 받았다 라고 하면은 받았으니까 미수금은 대변으로 처리를 하고 이렇게 없어지는 과정으로 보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를 외우려고 하니까, 그러니까 기계적으로 외우려고 하니까 이게 흐름이 잘 연계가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러한 흐름과 과정에 대해서 이해를 하신다면은 아마 충분히 다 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일반전표 입력에 한번 볼까요? 자, 클릭합니다. 자, 일단 유월 말거 한번 볼게요. 유월 말거가 미지급 세금 대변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확인했으면은 칠월 이십오일자가 세금과 공과금 되어 있는 부분을 미지급 세금 이렇게 해서 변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확실한 흐름과 그 과정을 아시면은 다 하실 수 있는 내용이에요. 자, 문제 사 다시 이 번입니다. 본사 관리부서 일용직 인건비 오만 원 현금 지급한 것을 제조부서의 생산직 인건비로 착각, 일반전표에 입력하였다. 수정 입력하시오 입니다. 뭐 일반전표에 입력하는 거 맞아요. 메인 매수전표 유도를 하는 게 아니고 인건비는 일반전표에 넣는 게 맞고요. 그렇기 때문에 관리부서의 일용직 인건비로 오만 원 현금 지급했잖아요. 그래서 차변에 작급을 넣을 때 그러니까 오백 번대에 해당하는 작급은 제조이고요. 팔백 번대에 해당하는 이 작급은 판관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떤 걸 수정할 거냐면은 일용직 인건비로 오만 원 지급한 것은 제조부서의 생산직 인건비로 착각을 했다는 거잖아요. 본래는 이걸로 처리할 때 부분을 팔백 번대를 오백 번대를 넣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착각을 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백 번대에서 팔백 번대로 계정 과목을 수정 입력해주면 끝나는 내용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전표 입력에 자 클릭합니다. 날짜는 팔월 일일이고요. 그래서 오백칠 번 작급을 에프 이 번 누르고 그럼 팔백 번대 작급이 있어요. 팔백오 번. 이렇게 해서 변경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